자, 모든 근거를 종합해 봤을 때 육십육 점 삼 케이 그리고 육십사 점 구 케이를 맞고 하락하는 그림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퐁크입니다. 오늘도 제 관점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녹화를 시작했고요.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지난 관점 복귀 먼저 하고 올게요. 우선 구월 십사일 오전 아홉 시 관점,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때죠. 당시엔 육십사 점 삼 케이까지 반등한 뒤 하락하는 그림을 봤습니다. 공지 시점 이후로 해당 가격까지 도달했고 현재 약 두 차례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까진 저항 가격이 유효하다고 볼 수 있겠죠. 복귀는 여기까지 할게요. 이어서 오늘 관점의 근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근거, 테더 dominance 매물대. 앞서 계속해서 지지받고 저항받던 매물대가 있습니다. 하락하다가 지지받고 반등, 뚫린 다음엔 저항받고 하락, 반등해서 다시 한번 저항받고 돌파한 다음엔 트랩을 만들고 하락했습니다. 다시 한번 반등해서 돌파하고 돌아왔을 땐 지지받았죠. 현재도 해당 매물대 부근에 위치하고 있고 지지받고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dominance가 상승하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내려가기 때문에 비트의 가격 조정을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이어서 dominance 추세선을 볼게요. 현재 추세선을 하락 돌파한 다음 추세선 밑에서 횡보를 하고 있죠. 과거 이와 비슷한 케이스를 backtesting 해볼게요. 계속해서 지지받던 추세선을 하락 돌파하고 밑에서 매물대를 만든 뒤 다시 추세선 위로 반등했습니다. 계속해서 지지받던 추세선을 하락 돌파하고 다시 추세선 위로 반등했습니다. 지지받던 추세선을 돌파하고 밑에서 매물대를 만든 뒤 다시 선 위로 올라갔죠. 자, 현재 시점으로 돌아가 볼게요. 과거 차트와 유사하게 흘러갈 경우 현재 가격대 부근에서 매물대를 만든 뒤 다시 한번 선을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dominance가 올라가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하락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 조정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근거로 이평선을 볼게요. 파란색 선은 백이십일 선, 초록색 선은 이백일 선입니다. 앞서 이 밴드 사이에서 지지를 받았고 돌파된 뒤엔 저항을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돌파한 뒤엔 지지를 받았고 하락 돌파한 이후엔 저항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재차 반등했지만 다시 한번 저항을 받았죠. 현재도 이평선 사이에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이평선을 장대 양봉으로 뚫기 전까진 숏 관점을 유지하는 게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근거 씨엠이 갭, 현재 오십사 점 오 케이 이하로 아직 채우지 못한 갭이 있습니다. 모든 갭을 다 해소하는 건 아니지만 갭을 채울 확률이 구십 퍼센트를 상회하기 때문에 조정이 발생한다면 오십사 점 오 케이 이하로 하락할 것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다음으로 네 시간봉 divergence를 볼게요. 현재 캔들의 고가는 올라가고 지표의 고가는 내려갔습니다. 하락 divergence, 단기 조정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근거 일봉 알에스아이, 앞선 두 상승 파동은 알에스아이 육십팔 부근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일봉도 그 저항대 부근까지 도달했습니다. 앞선 두 상승 파동과 비슷하게 마무리가 된다면 해당 가격대 부근에서 조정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근거를 요약해 볼게요. 테더 dominance는 매물대에 근접했고 지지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dominance가 올라가면 비트의 가격은 하락하죠. 그리고 과거처럼 dominance가 선을 테스트하러 올라간다면 비트의 가격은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 반년선과 이백일선을 종가로 넘기지 못했고 갭을 채우기 위해 오십사 점 오 케이 이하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시간 봉에서는 신뢰도가 높은 하락 divergence가 발생했고 과거 상승 파동이 종료됐던 구간까지 알에스아이가 상승했습니다. 자, 모든 근거를 종합해 봤을 때 육십육 점 삼 케이 그리고 육십사 점 구 케이를 맞고 하락하는 그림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관점이 틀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만약 해당 구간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돌파했던 저항 구간을 retest 할 때 롱으로 대응하는 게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더 쉽게 요약해 볼게요. 육십육 점 삼 케이와 육십사 점 구 케이 사이에서 숏 포지션을 진입하고 그대로 하락할 경우 수익 실현하시면 됩니다. 만약 해당 구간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숏 포지션을 손절하고 저항 가격을 retest 할 때 롱으로 대응하면 되겠죠. 이 해당 가격은 러프하게 잡은 가격이고 더 정확한 가격은 텔레그램과 멤버십에 공지했습니다. 확인 안 하신 분들은 반드시 확인해서 매매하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댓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